요즘 에어컨이나 선풍기 없이 더위 견디기 힘드시죠? 오늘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강원 동해안과 영남 곳곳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강릉과 대구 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고 서울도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지금 곳곳에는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경기 평택과 충남 논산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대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 늦게까지 국지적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까지 중부와 호남 내륙에는 최고 칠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서울 삼십일 도, 강릉 삼십사 도, 울산 삼십삼 도, 전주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곳곳에 모레는 중북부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 이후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이니까요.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